자, 급변하는 경영 환경에서 혁신을 선도하는 케이비 하나은행은 구성원의 다양한 자질과 역량을 필요로 합니다. 자, 역량의 의미가 뭐라고 했죠? 어빌리티 아니라고 했습니다. 네, 뭐라고 했죠? competency라고 했죠? 결국은 competency 역량이라는 건 성과물이 있어야 돼요. 성과물. 내가 영어를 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영어를 잘해서 했던 성과물. 예, 무슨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요즘 기업에서는 능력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competency란 역량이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자, 본인이 속했거나 현재 속한 조직 내에서 어떠한 강점을 갖고 있으면서, 예, 내가 갖고 있는 업무적 강점, 성격적 강점, 그다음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예. 제가 전에 나의 역할만 강조하는 거 곤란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팀 프로젝트나 그런 걸 물었어도 하나의 역할을 잘 분담해서 어떻게 시너지를 내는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참 재밌는 게요. 제가 기업 교육을 가보, 가면 그러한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다섯 명이 있는데 어떤 문제를 풀게 해요. 그 다음에 다섯 명이 한 팀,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각각 풀게 해요. 그 다음에 거의 비슷한 문제를 같이 풀게 해요. 근데 각각 했을 때 당연히 거의 만약에 한 오 정도의 성과가 났다면 같이 했을 때 뭐 칠, 팔 정도의 성과가 나야지 팀의 역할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여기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사실 기업에서 가장 우려하는 바거든요, 이게. 예, 근데 요즘에 새로 입사하는, 그러니까 요즘 세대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 각각의 경향이 너무 가다 보니까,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대요. 서로 배려하지 못하고 싸움 일어나고, 그래서 오히려 이 역할 분담에 관한 부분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예, 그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좀 조화롭게 각각의 역할을 해서 효율적으로 했던 것들에 대한 사례가 있으면 좋아합니다.